패디과 Q&A 영상을 들고 와봤는데요. 그러면 하나하나 질문을 읽어보면서 같이 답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을 올려달라고. 일단은 저희 학교에 대해서 궁금해 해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저는 지금 4년제 수도권 대학을 다니고 있습니다. 저는 비실기로 들어왔습니다. 첫 번째 질문. 패디과에게 4년제인지 2년제 학교에서 배우는지가 중요한가요? 구체적으로 어떤 점이 장단점인지 알려주세요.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제 생각으로는 그렇게 크게 중요한 것 같지 않습니다. 배우는 내용은 이제 크게 다르지 않지만 아무래도 배우는 깊이가 조금 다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4년제는 아무래도 기간이 길기 때문에 좀 기초부터 심화 과정까지 세심하게 다룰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2년제에서는 아무래도 실무에 빨리 나갈 수 있는 그런 기술을 좀 더 빠르게 빠르게 배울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패션 회사 좀 자격 요건? 이런 걸 봤을 때 학력 무관이라는 내용도 되게 많이 봐서 저는 학력보다는 경력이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저는 2년제 장점은 실무에 빨리 나가서 경력을 더 많이 쌓을 수 있다. 이 점이 진짜 장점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패션 쪽에서는 나이도 어느 정도 무시를 못하기 때문에 실무 경력을 빨리 쌓을 수 있는 것이 2년제의 가장 큰 장점 같습니다. 4년제의 장점 같은 경우에는 제가 생각한 4년제의 장점은 선택의 폭이 커서 나중에 진로 변경을 할 수 있다. 그리고 기초부터 천천히 배울 수 있다. 혹시라도 기업 같은 곳에서는 이제 학력을 보는 곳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나중에 어떤 회사를 갈지 모르잖아요, 여러분이. 4년제 이상부터라는 기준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점은 좀 알아주고 가셔야 할 것 같습니다. 20대 때는 진짜 1년 1년 너무 꿈도 변하고 다양한 사건들도 너무 많고 그러기 때문에 여러분이 어떻게 될지는 진짜 아무것도 몰라요. 그래서 저는 뭐 휴학도 하고 뭐 여러 가지 고민을 하다 보니까 이런 고민할 시간이 있는 게 좀 더 좋은 것 같더라고요. 2년제를 나와서도 공부가 더 필요하다고 느껴지면 편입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대학원에 진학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게 저는 뭐 학생 때 무조건 대학이 인생의 전부다? 안 느끼셔도 될 것 같아요. 저는 학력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것 같고 뭐 어학연수나 그런 해외로 자매결연 맺은 학교가 있는지 맺은 그런 프로그램이 있는지 그런 걸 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방향성에 맞춘 학교에 가셨으면 좋겠어요. 최종적으로 결론은 4년제와 2년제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 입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패션 쪽에 관심이 있어서 패디과를 가려고 하는데 단순히 관심 때문에 가면 체력적으로나 창의력 쪽이 많이 힘들어서 많은 분들이 후회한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옷을 막 튀게도 안 입는 편이고 그냥 다른 사람들과 같게 단정하게 입는 편인데 이런 사람이 패디과에 들어가면 많이 힘들까요? 이거는 질문이 좀 길어서 짧게 짧게 말을 하면서 하나씩 답변을 해드릴게요. 저는 일단은 해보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저는 하고 싶은 거를 꼭 해야만 하는 성격이라서 나중에 한 몇 년 지나서 후회하실 것 같으면 패디과에 꼭 지원을 해보시는 걸 추천해드려요. 그리고 솔직히 한 번 사는 인생인데 원하는 거는 다 해봐야지 원하는 거 막 못하고 죽으면 너무 억울할 것 같아요. 단정하게 입는다고 해서 패디과랑 안 어울리거나 그런 건 절대 아니에요. 왜냐면 저도 패디과에 대한 환상을 엄청 많이 품고 왔는데 막상 제가 브이로그에서 입는 거는 추리닝과 모자밖에 없지 않나요, 여러분? 저는 진짜 학교 다니면서 진짜 20살 때 말고는 막 엄청 꾸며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맨날 2, 3, 4학년 때 모자에 마스크, 추리닝 맨날 이렇게만 입고 다녀서 단정하게 입는다고 패디과랑 안 어울릴 것 같아요 이런 걱정은 진짜 전혀 안 하셔도 됩니다. 만약에 내가 좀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너무 단정하게 입는 것 같나? 나 좀 그런 느낌 하면 배우면 되죠. 여러분 배우면 됩니다. 감각도 익히면 되는 거라서 그렇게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다 배우면 되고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되는 건 거기도 모두 다 처음이다. 모든 사람이 다 대학을 처음이다. 여러분들과 똑같은 1학년이고 처음 배우는 과이기 때문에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다 같이 배우면 되죠. 저도 진짜 20살 때는 왜 그렇게 입고 다녔나 싶을 정도로 이상하게 입고 다녔습니다. <laughs> 그리고 제가 진짜 옷을 만들고 싶은 거지 있는 옷을 코디해주고 싶은지로 따져보면 솔직히 만드는 쪽으로 치우쳐 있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저는 코디하는 게 좋고 그래서 옷을 좋아하는 건데 그럼 스타일리스트과로 가는 게 좋을까요? 그리고 패디과를 나오고 나서는 어디 쪽으로 많이 취업을 하는 편인가요? 저는 만약 취업을 하게 된다면 의류 브랜드 쪽이나 패션 마케팅, 스타일리스트 쪽으로 가고 싶은데 이런 쪽으로 취업하시는 분들이 있나요? 궁금해요. 저도 코디하는 쪽을 더 좋아하긴 하지만 패디과에 지원을 했습니다. 조금이라도 패션과 관련된 그 분야에 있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패디과에 나와서 제 선배들이랑 친구들을 보면 일단은 패션 회사에 취직을 해가지고 막내 디자이너로 가는 친구도 있고 벤더 회사 가는 친구들도 있고 패션과 관련된 직종으로 취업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스타일리스트를 하시고 싶으시면 저는 이렇게 하루라도 더 빨리 시작하는 거를 추천해드리고 스타일리스트의 가장 기본적인 조건은 체력 체력. 무조건 1순위가 체력이기 때문에 체력이 가장 좋을 때부터 시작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최대한 빨리 시작하셔서 경력을 쌓는 것을 저 추천해드립니다. 패션 쪽 하시는 분들이나 뭐 메이크업 이런 쪽으로 인맥이 되게 많이 생기는 건 사실이지만 그만큼 엄청 힘들다는 것도 꼭 알아두셔야 합니다. 그리고 제가 제주에 살아서 대학은 취업이 잘 되는 육지권으로 가는 게 좋다고 하는데 솔직히 인서울은 자신이 없고요. 그냥 지방의 육지권으로 가도 상관없겠죠? 패션계는 트렌드를 진짜 많이 보는 곳이기 때문에 최대한 유행에 민감한 지역? 그쪽으로 오시는 것을 더 추천해드립니다. 좀 팝업 스토어나 전시 이런 거를 많이 보고 접할 수 있는 곳, 그쪽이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요즘은 뭐 인터넷이 많이 발달해서 뭐 많이 볼 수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실제로 보고 경험하고 그런 곳에서 오는 느낌이 완전 다르기 때문에 그런 문화적 경험을 더 많이 즐기실 수 있는 쪽으로 오시는 걸 더 추천해드려요. 이제 세 번째 질문입니다. 패턴 제작이나 봉제 등 실기 위주의 수업이 많은데 손재주가 중요한지. 저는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어느 정도 있으면 일단 과제를 빨리 할 수 있으니까 좋죠. <laughs> 근데 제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건 손재주보단 꼼꼼함? 꼼꼼함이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세심한 작업이 엄청 많기 때문에 좀 성격이 꼼꼼하신 분들이 더 결과물이 예쁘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저는 꼼꼼한 편이 아니어서 그냥 했습니다. <laughs> 네 번째, 옷을 좋아하는 것과 디자인하고 만드는 것은 차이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런 간극에서 오는 현타는 없었는지. 이거는 좀 완전 있었어요. 제가 옷을 진짜 좋아한다고 계속 생각을 하고 패디과에 진학을 했는데 막상 오니까 만드는 거 위주인 거예요. 디자인하고. 여기에서 오는 현타가 진짜 너무 크게 와서 휴학을 하고 그래서 되게 진로에 대한 고민을 진짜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편입, 유학, 타과 진학 이런 것도 진짜 많이 생각을 했었어요. 휴학 기간에 엄청 고민을 하다가 다시 이제 학교에 다니고 졸전을 준비하면서 많이 느꼈죠. 아, 옷을 만드는 것과 좋아하는 것은 정말 별개구나. 이거를 또 알면서 패션 디자인과를 나온다고 해서 완전 패션 디자인 쪽으로만 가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MD 쪽도 있고 마케팅 쪽도 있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고민을 많이 해봐라. 계속 고민을 할 수 있는 기간이 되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이유가 이런 거입니다. 학교 다니시면서 휴학도 해보시고 다양한 경험을 진짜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패디과를 가면 안 되는 이유라고 지금 현직 패션 디자이너 분께서 저한테 질문을 해주셨어요. 대답을 하자면 일단 박봉이다.
좀 노력하는 것에 비해서 그만한 가치가 따라오는 것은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가장 현실적인 문제? 근데 패디과에 오시는 분들은 그래도 재밌지 않나요? 저는 되게 재밌었어요. 패디과가 힘든데 또 재밌고 좀 체력적으로나 되게 말이 많은 직종이지만 저는 그래도 좋아하는 것을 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이것저것 배운 게 진짜 많아가지고 패디과 사랑합니다. 그래서 저는 패디과 온 거를 그렇게 후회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동대문 스와치 구하러 갈 때 팁! 저도 막 처음 동대문 갔을 때는 눈치 보이고 어떻게 어떻게 이랬었는데 무조건 꿀팁은 그냥 당당함! 당당함이면 됩니다. 나는 막내 디자이너다. 난 지금 막내 디자이너야. 일을 하러 온 거야. 이런 생각으로 어차피 저희가 구매를 목적으로 스와치를 얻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당당하게 저 이거 이거 스와치 하나만 주시라고 이렇게 당당하게 말씀하면 됩니다. 아, 이거 진짜 비밀인데? 어디에서 왔는지 물어보시잖아요. 저는 사실 땡땡 컴퍼니에서 왔어요. 이렇게 하고 스와치를 가져갔어요. 저 예전에 인턴 했었을 때 실장님이 이 방법 쓰라고 그냥 이 방법 쓰라고 하시면서 알려주셨습니다. 그리고 진짜 꿀팁! 꿀팁 하나 더 알려드리면 이 원단을 집는다고 해서 바로 나오는 건 아니에요. 원단이 또 밑에서 지하에서 올라오는 거기 때문에 이 원단이 필요하다고 해서 바로 얻을 순 없고 한 2시에서 3시 정도? 그때 원단이 나오기 때문에 저는 항상 점심시간 전에 가가지고 그냥 이거 이거 원단 달라고 요청드리고 점심 먹고 뭐 좀 부자재 상가 구경하다가 맨날 원단 픽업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시간이 좀 오래 걸려서 아깝거든요. 그래서 저는 원단이 엄청 많이 필요하진 않을 때는 그냥 자투리 원단이라고 해서 큰 원단들을 쓰고 남은 원단들을 자투리 원단이라고 합니다. 이 자투리 원단들은 그냥 이거 주세요 하면 바로 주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런 치마나 바지 이런 좀 원단이 적게 들어가는 아이들을 쓸 때는 기다리는 <laughs> 시간이 싫어서 그냥 자투리 원단집에 가가지고 그 원단을 골랐습니다. 처음 기초 봉제할 때 그때 되게 잘 썼던 것 같아요. 자투리 원단은 동대문 D동상가에 새마을금고 쪽 자투리 원단을 이렇게 파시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거기서 진짜 많이 샀습니다. 그리고 동대문 갈 때 준비물 여러분 무조건 이케아 그 큰 가방 있죠? 이 큰 가방, 튼튼한 시장 바구니 같은 가방을 무조건 가져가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여기에 그냥 뭐 원단, 부자재 다 담아두시고 오시면 돼요. 그리고 이거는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동대문은 현금입니다, 여러분. 현금을 꼭 가지고 다니셔야 돼요. 계좌이체도 되긴 하는데 현금이랑 그 영수증 꼭 떼달라고 하셔서 영수증 같은 거 모으셔가지고 뭐 원단값 얼마 나오는지 이런 걸 확인하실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더 자세한 사항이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거기에 열심히 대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